오늘은 2022학년도 6월 모의평가에 꽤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지문인데요. PCR 지문입니다. 전체에 한 4단락 정도 될 텐데 그중에 첫 문단 가져왔거든요. 선생님, 덩어리가 있어 보여요. 과학기술 지문이고 첫 문단부터 무게감 있게 느껴지면 학생들은 포기 이런 경향인데 그러지 말고 첫 문단을 잘 이해하고 두 번째 문단 그리고 세 번째 문단으로 가면 읽기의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첫 문단 대충 읽고 두 번째 문단부터 이런 태도는 버리는 게 좋고요. 첫 문단의 중심 화제와 내용 전개 그거 말고도 있으면 이해해 보자고요. 자, 1993년 노벨 화학상은 중합효소 연쇄 반응을 개발한 멀리스에게 수여된다. 오, 상을 받았나 봐. 사람 이름 아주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연구한 내용. 그러니까 중합효소 연쇄 반응을 개발했나 봐. 그런 기술을 개발한 거겠죠. 염기서열을 아는 DNA가 한 분자라도 있으면, 한 분자라도 있으면, 그러니까 되게 작은 거죠. 있으면 이를 다량으로 증폭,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증가시킨다 이런 거예요. 조그만 게 있으면 확 증가시킬 수 있는 길. 선생님, 길이면 뭐죠? 방법의 비유적인 표현인 겁니다. 그런 방법을 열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이유. 그러니까 DNA가 아주 소량이라도 있으면 이걸 증폭하는 방법을 개발했는데 그게 PCR이고 중합효소 연쇄 반응인가 봐요. 됐나요? PCR은 주형 DNA, 프라이머, DNA 중합효소, 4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필요하다까지 끊고요. 학생들이 이쯤 되면 선생님 힘들어 이러는데 구성 요소가 4가지 열거됐거든요. 그러면 4가지가 있나 보다 이런 거야. 다시 한번 봤더니 주형 DNA, 프라이머, DNA 중합 효소 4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필요하다. 주형 DNA란, 자, 일단 요거부터 얘기했네요. 주형 DNA란 시료로부터 추출하여 PCR에서 DNA 증폭의 바탕이 되는 이중가닥 DNA를 말하며, 그러니까 주형 DNA는 이중가닥 DNA인가 봐요. 그러니까 DNA 중에 가닥이 두 개로 있나 봐. 두 개. 이렇게 있는지, 이렇게 있는지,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주형 DNA에서 증폭하고자 하는 부위, 부분을 표적 DNA라고 한다. 선생님, 시발 DNA도 두 개인가요? 시발은 죄송합니다. DNA도 두 개인가 봐요. 그런데 일단은 주형 DNA가 필요하대요. 자, 한번 써보자.
PCR이라는 게 있는데 PCR은 어떤 거냐? 여기 보면요. DNA 한 분자라도, 그러니까 DNA를 알고 있는 아주 소량이라고 하더라도 이 소량의 DNA를 뭐 하는 것? 증폭하는 방법인가 봐요. 우리 코로나 한 3년 동안 힘들었거든요. 그 코로나 기간 동안에 PCR 검사 되게 많이 했잖아요. 한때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고1, 고2, 고3 학평에도 나왔고 모의평가에도 나왔고. 그러니까 DNA가 소량이라도 있더라도 증폭하는 방법이 PCR인데 그걸 다른 말로 중합효소 연쇄 반응이라고 하는데 거기엔 네 가지가 필요하대요. 일단 얘기해 볼게요. 구성 요소가 A, B, C, D 열거되면요. 그대로 써볼게요. PCR에는 일단 주형 DNA가 있대. 그 다음 뭐가 있냐? 프라이머가 있고요. 그 다음 DNA 중합 효소가 있고요. 효소가 있고 그 다음에 네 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있대요. 뉴클레오타이드가 필요하대. 이 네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주형 DNA란 시료로부터 어떤 시료가 있나 봐요. 예를 들면 내가 침을 퇴 뱉었다 보면 그 침이 시료가 됩니다. 분석의 대상이 되는 재료, 시료로부터 추출하는 거야. 이 중에 추출했으니까 되게 작은 부분이겠죠. 근데 DNA 증폭의 바탕이 되는 이중가닥 DNA예요. 그러니까 주형 DNA는 이중가닥인데 이 가닥에서 증폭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나? 이 가닥 중에 부분이 표적 DNA예요. 그러면 표적 DNA가 중요할까? 주형 DNA가 중요할까? 둘 다 중요하겠죠. 근데 그 중에 표적 DNA가 중요할 겁니다. 그러니까 주형 DNA가 이중가닥인데 우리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 보통 나선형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중에 이 부분이 표적 DNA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요게 표적 DNA고 요게 주형 DNA입니다. 프라이머는 표적 DNA의 일부분과 동일한 염기서열로 이루어진 짧은 가닥 DNA로 이 종의 프라이머가, 그러니까 두 종류의 프라이머가 표적 DNA의 시작 방향성 같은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모양 끝에 각각 결합한다. 한 문장 읽었는데요. 요 표적 DNA에 대해서, 표적 DNA 여기 가져와 볼게요. 요 표적 DNA에 대해서 프라이머가 요게 시작이라고 얘기해 볼게요. 한 가닥이니까 이렇게만 해볼게요. 한 가닥. 요게 프라이머입니다. 시작에서 그다음 끝부분에 프라이머. 그래서 두 종류가 붙는데. 그러니까 주형 DNA가 있고 그 중에 표적 DNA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표적 DNA의 시작과 끝에 프라이머가 붙는데요. 그거는 짧은 가닥 DNA니까 짧게 해볼까요? <laughs> 짧은 가닥. 짧은 가닥입니다. 그러니까 프라이머는 짧은 가닥의 단일한 가닥이래요. 짧은 단일 가닥 프라이머가 표적 DNA 시작과 끝에 붙는데요. DNA 중합효소는 DNA를 복제하는데, 복제해야 증폭하겠네요. 추론해보면. 단일 가닥 DNA 각 염기 서열에 대응하는 뉴클레오타이드를 순차적으로 결합시켜 이중가닥 DNA를 생성한다. 자, DNA 중합효소가 있어요. 이 중합효소는 어떠냐? DNA를 복제한대요. 무슨 얘기인데? DNA를 복제한대. 그러면 요 표적 DNA를 복제하겠죠. 근데 그 복제할 때 네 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어떻게 하느냐? 각각의 염기서열에 대응하는 뉴클레오타이드를 순서대로 결합한대. 순서대로 결합시킨대요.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 PCR은 소량의 DNA도 증폭하는 기술인데 주형 DNA, 시료에서 주형 DNA를 추출하고 그 주형 DNA 중에 표적 DNA의 시작과 끝부분에 짧은 단일 가닥의 프라이머를 붙여서 어떻게 붙이는지는 안 나와 있습니다. 붙여서 중합효소가 여기에 대응돼서 DNA를 복제시킬 때 네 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순서대로 결합되나 봐. 뭐 AGCT 순서로 결합될지 어떨진 모릅니다. 선생님, AGCT가 뭔지도 몰라요. 자, 지금은 몰라도 좋습니다. 배경 지수로 읽는 건 아니고 그냥 네 종류의 뉴클레오타이드가 순서대로 결합하나 보다. 자, 요 과정에 대해 앞으로 더 자세하게 나오겠지까지 하는 게 우리의 기본적인 읽기입니다. 됐나요? 이제 점검 POINT 볼게요. 개념, 과정, 순서, 기능 역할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적극적으로 그림을 그리며 내용을 이해했는데 시료에서 추출한 주형 DNA 이중 가닥인데요. 그 중에 특정 부분이 표적 DNA고 그 표적 DNA의 시작과 끝에 짧은 단일 가닥의 프라이머가 붙어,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중합효소가 결합되면서 DNA가 복제되니까 이게 양이 더 많아지나 봐. 이때 네 종의 뉴클레오타이드가 순서대로 결합해서 그 증폭이 일어나나 봐 라고 생각해 주는 겁니다. 그럼 이거에 대해 이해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해주겠네 라는 거고요. 내용 질문, PCR의 구성 요소 몇 가지? 네 가지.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주형 DNA란 원래 여러분들 뭔가 주조할 때 주형은 거푸집, 틀을 말하는 거예요. 주형 DNA란 시료에서 추출한 이중가닥의 DNA로 표적 DNA를 포함하고 있다. 프라이머라고 하는 건 표적 DNA의 시작과 끝에 결합하는 짧은 단일 가닥 DNA를 말한다. 그러니까 이 짧은 단일 가닥이긴 하지만 표적 DNA와 동일한 성분들로 구성됐겠죠. 그러니까 결합될 것 같아요. 그다음 DNA 중합효소가 하는 일은, 중합효소는 DNA를 복제한다. 표적 DNA를 복제한다. 이렇게 봐야겠죠. DNA를 복제한다. 그 다음 DNA 증폭을 구체적으로 설명한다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소량에 추출된 요 DNA, 표적 DNA 혹은 주형 DNA를 프라이머를 결합시키고 중합효소를 결합시키고 뉴클레오타이드를 순서대로 결합시켜서 복제하는 거다. 증폭하는 거다 라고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